네, 안녕하세요. 토이고입니다. 반갑습니다. 들어오시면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호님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<laughs> 아, 벌써 2월달이 지나가고 이제 3월달. 오늘 황금티켓 80만원이네요. 오늘 당첨자 안 나오면 다음 달 100만원인 거 아시죠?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근데 2월달에 황금티켓이 두 분밖에 안 계세요. 그래갖고 아무래도 제가 볼 때는 2월 될 확률이 2월 <laughs> 그러게요. 벌써 봄이 왔어요. 2월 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. 제가 볼 때는. 그래서 아마 이번 달에는 황금티켓 또 뽑으셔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안녕하십니까, 사랑하는 맘님. 이번에 사랑하는 맘님 개근 이벤트에 참석을 안 하셨더라고요. 이제 진짜 캠핑하기 좋을 때죠. 이번 달, 다음 달까지. 저희는 4월달 말까지 장박이라. 김현님 반갑습니다. 4월달까지 장박이라 <laughs> 2월달에? 저도 2월달에 일이 엄청 많았죠. 1월달, 2월달, 12월, 1월, 2월에 일이 굉장히 많았습니다. 진짜 너무 막 정신이 없을 정도로. 이제 조금 상황이 좀 괜찮아져가지고 이제 좀 하나씩 하나씩 또 일 풀어가고 있는 중입니다. 아, 너무 힘들었어요. 요즘 경기가 너무 안 좋잖아요. 아마 자영업 하는 사람들, 뭐 장사하시는 분들, 뭐 사업 운영하시는 분들 요즘 다들 힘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. 전부 얘기 들어보면. 뭐 그래도 다 뭐 버티면서 사는 거죠 뭐. <laughs> 자, 오늘은 80만원 상품권이고요. 오늘 2월달에 황금티켓 갖고 계신 분이 사천휴게소 한 분이랑 평택 소사 CGV 한 분. 평택 소사에서 나왔네. 행운번호는 17번 32번이고요. 이분 만약에 오늘 당첨자가 안 나오면 다음 달은 100만원 무조건 추첨입니다. 어떤 의미인지 아시죠? 드디어 3월달에 황금 티켓을 뽑으신 분들은 다음 달에 거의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100만원 상품권이 무조건 나가는 달이죠.
그래서 아마 제가 볼 때는 이번 달에는 황금 티켓을 무조건 뽑으셔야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네요. <laughs> 요즘 아이고 저희도 지금 그래서 그렇습니다. 고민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유진님도 반갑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80만원 상품권이고요. 오늘 당첨자 안 나오면 다시 말씀드린 대로 다음 달은 100만원 상품권인데 100만원 상품권의 경우에는 저희가 더 이상 이월하지 않고 무조건 추첨입니다. 예를 들어서 뭐 6분이 3월 달에 황금 티켓 뽑으신 분이 6분이다. 그럼 그 6명만 가지고 추첨을 해서 100만원 상품권이 무조건 나갑니다. 아니면 50만원씩 두 분 뽑아도 되긴, 그러면 더 좋긴 한데, 그건 막 다음 달에 한번 상의 한번 해봐서 하시죠. 뭐 당첨자가 많으면 많건 적건 둘이 나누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방송 보고 계신 분들이랑 뭐 협의를 해도 좋지 않을까 합니다. <laughs> 좋아요 한 번씩 뭐 구독, 좋아요 누르신다고 뭐 제가 돈 버는 건 아닌데 요 좀 계속 쌓아놓고 있는 게 있어가지고 뭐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. 왜 이렇게 어둡지? 황금티켓 2월달 황금티켓 뽑으신 분은 두 분이시고요. 사천휴게소 평택 소사CGV, 그래서 회원번호는 17번 32번입니다. 오늘 이 번호 안 나오면 뭐 다음 달 100만원 상품권 무조건 나가는 겁니다. 자, 일단 번호 먼저 확인해 드릴게요. 아시죠? 이거 왜 이렇게 하는지 어떤 말씀드리지만 뭐 조작이나 그런 거 하지 않기 위해서. 걸렸어. 걸렸어. 손이 걸렸어. 아이고 죄송합니다. 손이 걸렸어. 자, 번호 이게 지금 손이 짧아서 아유 죄송해요. <laughs> 이렇게 심란하네. 자, 행운번호 1번부터 50번까지 번호 있습니다. 50번까지 요 번호 추첨하는 겁니다. 아날로그 방식으로 해요. 아, 이게 지금 손이 짧아가지고 죄송합니다. 손이 짧았어요. 이게 왜 손이 걸렸지?
그래서 요 번호로만 가지고 1번부터 50번 돌리고 그리고 추첨을 하는데, 오늘은 두 분밖에 안 계셔서 확률이 굉장히 적죠. 확률이 굉장히 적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근데 지난번에 한 분이셨는데 당첨되셨어요? 50분의 1의 확률로. 그리고 상품권 타신 분도 계시고 하니까 뭐 안 나온다는 보장은 없지만 확률이 좀 적겠죠. 오늘 안 나와야 재밌는데. 그렇죠? 그래야 다음 달에 100만원 상품권으로 할 건데. 그러면 3월 달에는 자판기를 털러 가봐야겠죠. 황금티켓 뽑으러. 황금티켓 뽑으시면 일단 저희가 CU 상품권 10,000원짜리를 하나 보내드려요. 기본적인 선물로. 신청 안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, 보면. 그냥 버리시는 것 같아요. 버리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그냥 황금티켓을 많이 넣거든요. 아무튼 오늘은 중요한 건 80만원 상품권이고, 당첨자가 안 나오면 다음 달 100만원. 그러면 3월 달에 갖고 100만원 이상은 이월되지 않기 때문에 3월 달에는 100만원 추첨이 무조건 진행됩니다. 그러니까 황금 티켓을 3월 달에는 꼭 뽑으셔야겠죠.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. 요즘 짱구 자판기가 계속 들어가고 있어요. 요즘 짱구 자판기가 저희가 메인이다 보니까 이렇게 해야 잘 보여가지고. 자. 아, 경만님 들어오셨네. 경만님 안녕하십니까. 항상 출근 준비 좋아요. 출근은 해야죠. 무조건. 출근은 해야죠. 자, 일단 오늘 두 분입니다. 두 분. 17번, 32번 안 나오면 다음 달 100만원 상품권 무조건 나가는 겁니다. 100만원. 100만원 오랜만입니다. 오랜만. 자, 몇 번 섞을까요? 섞는 것 좀 이야기해 주시면. 제가 좀 하는 게 많아요. 지금 그 무인매장, 전자담배 관련해서 무인매장 지금 계속 전국에 설치를 하고 있고요. 세 번, 일단 세 번 섞겠습니다. 한 번, 두 번, 세 번.
그리고 피규어 무인 매장도 준비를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짱구 아예 대원미디어에서 별도로 지금 라이센스 계약 지금 진행하고 있고, 그리고 뭐 짱구 자판기 계속 지금 설치를 하고 있는데 뭐 여러 가지 좀 부딪히는 부분들이 좀 있어서 그것도 좀 하고 있고 좀 정신 없습니다. 그럼 바로 그냥 추첨 갈까요? 일단 추첨 바로 갈게요. 세 번 섞었습니다. 이게 돌리면 이제 나와요. 어휴. 자, 역시 48번입니다. 48번. 자, 드디어 아기다리 고기다리던, 아, 이거 너무 아진가? <laughs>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100만원 상품권 준비가 끝났습니다. 말씀드린 대로 오늘 80만원 상품권까지 이제 누적이 돼서 다음 달 4월 1일이네요. 4월 1일 첫날, 4월 첫 번째 날 100만원 상품권입니다. 오랜만입니다. 오랜만 100만원 상품권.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제 100만원 이상은 누적을 안 시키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6명이다, 뭐 5명이다, 5명으로 할게요. 예를 들어서 뭐 3월 달에 황금 티켓을 뽑으신 분이 5분이다. 신청을 5분이 하셨다. 그러면은 4월 1일 날 오후 똑같이 2시에 1번부터 50번까지 한번 돌리고, 그 다음에도 당첨자가 안 나오면 그때는 그 5분의 번호만 가지고 저희가 추첨을 합니다. 그래서 100만원 상품권은 무조건 나가는 거예요. 100만원 상품권 무조건 나가고, 그리고 다시 또 그 다음 달부터는 20만원씩 또 다시 적립이 되는 겁니다. 오랜만이네요, 정말. 100만원. 왜냐면은 20만원 또 막 나갔다가 뭐 60만원대 나갔다가 막 계속 이랬거든요. 오랜만에 100만원 타이틀 걸렸습니다. 저는 <laughs> 저도 뽑고 싶어요. 이럴 때는. 확률이 되게 좋잖아. 이럴 때는. 저도 뽑고 싶어요. 근데 저나 저희 직원이 하면 안 되겠죠. 황금 티켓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니까. 그래서 그거는 어렵고, 여태까지 뭐 100만 원 타신 분들 많잖아요. 한번 타신 분들도 많고, 경마님도 한번 타셨지 않나? <clears throat> 경마님도 한번 타셨을 거고, 그리고 뭐 후기는 계속 다들 올려주시니까. <clears throat> 예, 황금 티켓은 저희 자판기에 랜덤으로 다 들어가 있어요. 기본적으로 저희가 제품을 보낼 때 이렇게 큰 저희 토이고 박스, 종이 박스가 한 박스가 48개가 들어가거든요. 박스 사이즈가 좀 줄어가지고 택배 때문에. 그래서 48개가 들어가는데 48개에 꼭 한 개씩은 들어가요, 황금 티켓이. 그래서 기본적으로 자판기에 적어도 한 개에서 두 개 정도는 무조건 들어있다고 보시면 돼요. 자판기 한 번에 54개 정도가 들어가거든요, 박스가. 그러니까 그게 빠지고 또 저희가 보낼 때 황금 티켓이 하나씩은 들어가니까 웬만하면 나오죠. 뭐 안 들어가는 데는 코레일은 안 들어가고요. 코레일은 안 들어가고 휴게소라든지 CGV는 많이 들어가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저 이번에 연휴 때 파묘 봤는데 파묘 볼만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자판기가 텅텅 비어 있어가지고 <laughs> 그게 문제긴 하지만 이거 정말 많이 2월 달에 많이 뽑았는데 황금 티켓을 대부분 다 버리시는 것 같아요. 볼 때는. 예, 그래서 똑같이 랜덤으로, 그러니까 한 박스 보낼 때 그 한 박스에 제가 황금 티켓 박스를 따로 해놔요. 그래서 거기서 48개에서 한 박스는 무조건 들어가는 거거든요. 그리고 뭐 일주일에 한 번씩은 다 물건을 보낸다고 보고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뭐 한 개에서 두 개 정도는 무조건 들어가 있는 거예요, 자판기에. 황금 티켓 제품도 랜덤으로 해놓고 그걸 뭐 예를 들어서 뭐 한 10개, 20개를 빼놓은 다음에 거기다 황금 티켓 다 넣어놓고 그걸 따로 보관해요. 그래서 물건 이제 보낼 때 48개를 제품을 넣잖아요. 그럼 거기서 빼서 황금 티켓 들어있는 박스를 하나 넣어요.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전국적으로 계속 배포가 되고 있습니다. 엄청 많이 뿌려져 있어요. 제가 볼 때 3분의 2는 버려진 것 같아요, 보면. 아무튼 다음 달에는 그러면 4월 1일 날 오후 2시에 저희가 100만원 상품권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무조건 3월 달에는 이제 황금티켓 뽑으셔야 되는 거 아시죠? 뭐 저희 뭐 카페 움직이시는 분들 다 아실 거고, 그리고 저희가 홈페이지에 이용 후기 올려주시는 거를 좀 계속 보내야 되는데 저희가 좀 한동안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좀 못 보냈는데 이것도 지금 계속 차례차례 계속 보내고 있고, 디오라마도 계속 보내드릴 겁니다. 그래서 홈페이지, 그리고 오늘 참 맞다, 저기 회원 몇 번이지? 48번 카페에 없죠. 48번, 4번, 15번, 7번, 3번, 37번. 네, 없고. 그래서 저는 그러면 4월 1일 날 100만원 상품권 들고 저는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방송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3월 달에는 황금 티켓 하나 뽑으셔서 한번 무조건 3월 달에 이럴 때는 진행하시는 거예요. 해서 하셔서 <laughs> 그래서 3월 달에 접수를 하셔야 4월 달에 추첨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때는 말씀드린 대로 그 5분이면 5분, 10분이면 10분 그 번호만 가지고 추첨을 해서 무조건 100만 원 상품권은 무조건 나가는 거예요. 3월 달에는 저 캠핑 좀 많이 다니려고. 계속 캠핑장 사장님이 왜 이렇게 안 들어오냐고 <laughs> 뭐라고 하더라고요. 네, 방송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는 그럼 4월 1일 날 오후 2시에 똑같은 시간에 저는 방송 100만 원 상품권 들고 다시 한번 <laughs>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방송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나가시기 전에 꼭 좋아요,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. 뭐 별거 아니지만 그게 힘이 된다고 하더라고요. <laughs> 네, 방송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저는 4월 1일 날 100만 원 상품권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